이게 불량품 2개를 포함한 10개의 제품이 있었대. 그러면 제품이 10개가 있는데 그래서 8개는 양품이고, 됐지? 그 다음에 2개는 불량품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이 상태인데 10개의 제품 중에서 임의로 3개의 제품을 동시에 택하여 검사할 때, 됐지? 10개 중 3개를 뽑아서 검사해야겠대. 근데 불량품이 1개 이하일 확률을 구하래. 됐어? 그럼 생각해보자. 전체 10개 중 3개를 뽑겠다 그랬지?
그게 분모예요?
네.
아, 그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불량품이 1개 이하니까 불량품이 없거나 1개거나.
그러면은 한 개일 때랑 0개일 때 더해요?
불량품이 없다는 뜻은 뭐야? 양품만 3개를 뽑았어요. 8개 중 3개를 뽑았어요.
8C3.
그 다음 이건 뭐야? 동시에 일어날 일이 없으니까 더하기. 됐지? 그 다음에 불량품이 1개예요. 불량품 1개 뽑으세요. 양품 2개 뽑으세요. 별거 아니죠.
1 빼기 이거 하면 되는 거예요?
1, 응? 아니, 1 빼기가 아니지. 그냥 1개 이하의 확률 구했잖아. 그냥.
아, 그런 거예요? 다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응, 끝났어. 요거 계산하면 다.
뭐야?
간단하지?
오케이.
다 해줄게 그냥 지금. 여기다 한번 보자. 자, 10개의 제비 중에 당첨 제비가 K개가 들어있대. 10개 중에 K개가 당첨이고요. 10-K가 당첨이 아닌 거야.
잠깐만요. 그 여사건일 때가 1 빼기 그걸 하는 게 여사건.
여기서 2개를 뽑을 건데 적어도 1개가 당첨 제비. 그럼 전부 다 당첨 제비가 안 뽑힐 확률을 1에서 빼도 돼.
음,
적어도 1개가 당첨이란 뜻은 하나도 안 뽑힐 확률을 1에서 빼겠다는 얘기야.
음,
그러면은 10개 중에 2개를 뽑을 거야. 당첨이 아닌 것들만 뽑으라 이거야. 10-k, 이걸 10-k라고 하지 말자. 그냥 A개라고 할까? 그냥 귀찮다. 알지? A개 중에 2개를 뽑으라 이거야. 그럼 이거를 1에서 빼주면 적어도 1개가 당첨 제비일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지금 15분의 8이다 이거야. 여기까지 해야 돼? 계산 한번 해볼게. 그럼 이게 10C2가 10C2가 19, 2, 1이니까 45네, 그지?
40.
45분의 하고 위에는 지금 45-AC2일 텐데 계산 안 해도 되니까 여기는 지금 15분의 8이라 그랬잖니? 이거를 지금 맞춰주려면 곱하기 3씩 해보면 될 거 아니니, 그지? 그럼 얘가 얼마냐면은 45분의 24란 말이야. 이게 24면 되는 거야. 이게 24란 얘기가 뭐야? AC2라는 녀석이 21이면 되는 거야. 됐지? AC2는 어떻게 구해? A, A-1, 2, 1 해서 이게 21이 됐다는 얘기니까 양변에 2 곱하면 42 됐지? 네. 그러면 7, 6에 40이니까 7개인가 봐. 얘가 7개인가 봐 이게. 그럼 이게 3개겠지 뭐.
음,
간단하지? 네. 밑에 5번 보자.
1부터 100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의 수를 택할 거래. 근데 이게 12랑 서로소일 확률을 구하라 그랬거든. 12랑 서로소라 그랬으니까 서로소가 뜻이 뭔데?
서로 약수가 공통되지 않아요.
공약수가 이제 공약수가 1뿐인 수, 알지? 공약수가 1뿐인 수인데 아무튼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할 거야. 11을 소인수분해를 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이잖니. 그냥 쉽게 생각하면 돼. 그냥 2의 배수랑 3의 배수를 다 빼놓으면 돼. 됐지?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전체 100분의죠. 그죠? 응? 100분의 100개 중에.
네.
알지? 2의 배수랑 3의 배수를 세. 그걸 전체에서 빼주면 답이지 뭐. 2의 배수가 몇 개 있겠어? 50개 있겠지?
네.
3의 배수가 33개?
34.
그 다음에 공통으로 포함되는 건 6의 배수.
16.
6의 배수가 16개냐? 뭐 아무튼 16개 다시 빼고 됐지. 이거를 100을 나눈 다음에 이걸 1에서 빼주면 뭐 답이 없겠지 뭐. 그치? 계산 생략할게. 6번 보자. 1부터 12까지 자연수 간에 적힌 12개의 공이 있대. 근데 임의로 6개의 공을 동시에 뽑을 거야. 12개 중에 6개 뽑을 거야. 네, 적힌 수의 합이 홀수래. 적힌 수의 합이 홀수? 자, 생각해봐. 자, 세 수의 합이 홀수야. 그치? 세 수의 합이 홀수야. 그럼 생각해봐. 짝수, 홀수, 개수로 그냥 판단하면 돼. 짝수, 홀수. 자, 예를 들어 짝수가 3개 나왔어. 홀수가 안 나왔어. 그러면 합이?
짝.
응, 이거 아니네. 그치? 자, 2개 나왔어, 1개 나왔어.
홀수.
응, 되네. 1개 나왔어, 2개 나왔어.
짝수.
응, 안 되네. 그 다음에 0개 나왔어, 3개 나왔어.
홀수.
응, 그럼 요거랑 요거 하라는 얘기네. 됐지? 자, 그러면은 짝수 2개 뽑을 거야. 짝수 6개 있지? 6개 중에 2개 뽑고 홀수 하나 뽑을 거야. 6개 중에 1개 뽑으시고 플러스. 그치?
네.
아니면 홀수만 3개 뽑으시고 역시 3. 끝났지? 도전 아니지, 그치?